한 번의 투자로 평생 먹고 살 수 있다면 어떨까요? 월가의 전설 필립 피셔가 평생에 걸쳐 완성한 보수적 투자 전략은 단순히 안전한 투자가 아닙니다. 이것은 시간을 무기로 삼아 복리의 마법을 최대한 활용하는 혁신적인 부의 창조 시스템입니다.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단기 수익에 혈안이 되어 있는 동안 진정한 부자들은 다른 게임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보수적이면서도 공격적인, 안전하면서도 폭발적인 성장 가능성을 가진 기업들을 발굴해 장기간 보유하는 전략을 구사했습니다. 바로 이것이 필립 피셔가 워렌 버핏에게 전수한 투자의 핵심 원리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보수적 투자를 오해합니다. 저성장, 저수익의 지루한 투자 방식이라고 생각하죠. 하지만 진실은 정반대입니다. 보수적 투자는 가장 확실하면서도 가장 큰 수익을 만들어내는 투자 전략입니다. 마치 거북이와 토끼 우화처럼 꾸준하고 신중한 접근이 결국 가장 빠른 길이 되는 것입니다. 필립 피셔의 투자 철학은 네 가지 핵심 영역으로 구성됩니다. 첫 번째 영역은 기업의 생산, 마케팅, 연구개발, 재무 역량의 탁월함을 평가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재무제표의 숫자만 보는 것이 아니라 그 기업이 정말로 뛰어난 비즈니스 모델을 가지고 있는지를 깊이 있게 분석해야 합니다. 생산 역량에서 중요한 것은 효율성과 확장 가능성입니다. 좋은 기업은 경쟁사보다 더 낮은 비용으로 더 높은 품질의 제품을 만들어낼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런 기업들은 시장이 성장할 때 가장 큰 혜택을 받을 수 있고 경기가 어려울 때도 살아남을 수 있는 강인함을 보여줍니다. 마케팅 역량은 단순히 광고를 잘하는 것이 아닙니다. 고객의 마음을 사로잡고 브랜드 충성도를 만들어내며 새로운 시장을 개척할 수 있는 능력을 의미합니다. 애플이 아이폰으로 스마트폰 시장을 재정의한 것처럼 진정한 마케팅 역량을 가진 기업은 기존 시장의 룰을 바꿔버릴 수 있습니다. 연구개발 투자는 미래 성장의 씨앗입니다. 현재 수익성도 중요하지만 5년, 10년 후에도 시장을 선도할 수 있는 기술과 제품을 개발하고 있는 기업이야말로 진정한 투자 대상입니다. 매년 매출의 상당 부분을 연구개발에 투자하면서도 수익성을 유지하는 기업들은 미래의 독점적 지위를 구축하고 있는 것입니다. 재무 역량은 기업의 건전성을 나타내는 핵심 지표입니다. 부채 비율이 낮고 현금 흐름이 안정적이며 자본 배분이 효율적인 기업들은 어떤 경제 상황에서도 견딜 수 있는 내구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특히 위기 상황에서 오히려 시장 점유율을 확대할 수 있는 여력을 가진 기업들이 진짜 보석입니다. 두 번째 영역인 인적 요소는 많은 투자자들이 간과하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기업의 성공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는 바로 사람입니다. 뛰어난 경영진, 혁신적인 기업 문화, 우수한 인재를 유치하고 유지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춘 기업들은 시간이 지날수록 경쟁 우위를 더욱 확고히 해나갑니다. 경영진의 능력과 도덕성은 투자 결정에서 절대 타협할 수 없는 요소입니다. 아무리 좋은 사업 모델을 가진 기업이라도 경영진이 무능하거나 도덕적으로 문제가 있다면 결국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반대로 뛰어난 경영진이 있는 기업은 어려운 상황에서도 기회를 찾아내고 성장을 지속할 수 있습니다. 기업 문화 역시 장기적 성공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혁신을 장려하고 실패를 학습의 기회로 받아들이며 직원들이 주인의식을 가지고 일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든 기업들은 지속적인 성장 동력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이런 기업들의 직원 만족도와 이직률을 살펴보면 그 기업의 미래를 어느 정도 예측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영역은 기업 활동의 본질적인 성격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이는 그 기업이 속한 산업의 특성과 기업이 가진 경쟁 우위의 지속 가능성을 평가하는 과정입니다. 단순히 현재의 수익성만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수익성이 얼마나 오래 지속될 수 있는지, 새로운 경쟁자들의 진입 가능성은 어떤지, 기술 변화에 얼마나 취약한지를 종합적으로 판단해야 합니다. 진입 장벽이 높은 산업에서 독점적 지위를 가진 기업들은 가장 이상적인 투자 대상입니다. 네트워크 효과, 전환 비용, 규모의 경제, 브랜드 파워 등으로 보호받는 기업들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강력해집니다. 이런 기업들에 투자하면 경쟁 걱정 없이 안정적인 성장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반면 기술 변화가 빠르고 진입 장벽이 낮은 산업의 기업들은 아무리 현재 수익성이 좋아도 주의 깊게 접근해야 합니다. 오늘의 승자가 내일의 패자가 될 수 있는 산업에서는 보수적 투자 전략이 더욱 중요합니다. 네 번째 영역은 주가를 결정짓는 요소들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주가 움직임에만 집중하지만 진정한 투자자는 주가 뒤에 숨어있는 펀더멘털을 봅니다. 주가는 결국 기업의 내재 가치를 반영하게 되어 있습니다. 다만 시장이 단기적으로는 비합리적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괴리를 기회로 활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증권가의 평가 방식을 이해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애널리스트들이 어떤 기준으로 기업을 평가하는지, 그들의 예측이 얼마나 정확한지, 시장이 어떤 뉴스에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파악하면 더 나은 투자 타이밍을 잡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남들의 평가에 휘둘리지 않고 자신만의 판단 기준을 갖는 것입니다. 주가와 펀더멘털의 관계를 정확히 이해하면 시장의 과대평가와 과소평가를 구별할 수 있습니다. 좋은 기업이 일시적으로 저평가되었을 때가 바로 보수적 투자자에게는 최고의 기회입니다. 이런 순간을 놓치지 않으려면 항상 현금을 준비해두고 기다릴 줄 아는 인내심을 갖춰야 합니다. 필립 피셔의 투자 철학은 단순히 이론에 그치지 않습니다. 실제로 그는 모토로라와 같은 기업에 수십 년간 투자하여 엄청난 수익을 거두었습니다. 그의 철학의 핵심은 완벽한 기업을 찾아서 영원히 보유하는 것입니다. 이는 단순해 보이지만 실행하기는 매우 어려운 전략입니다. 투자 철학의 기원을 살펴보면 필립 피셔는 처음부터 완벽한 투자자였던 것은 아닙니다. 그도 수많은 실수를 통해 배웠고 그 실수들이 오히려 그를 더 훌륭한 투자자로 만들었습니다. 초기에는 기술적 분석에 의존하기도 했고 단기 투자의 매력을 느끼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접근법들이 장기적으로는 성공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달으면서 자신만의 투자 철학을 완성해 나갔습니다. 실수로부터 배우는 것은 모든 투자자에게 필수적인 과정입니다. 손실을 두려워하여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보다는 작은 실수를 통해 배우고 성장하는 것이 훨씬 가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는 것이고 각각의 실수에서 교훈을 얻어 투자 시스템을 개선해 나가는 것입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투자 철학은 더욱 성숙해집니다. 처음에는 복잡하고 어려워 보였던 것들이 점점 명확해지고 정말 중요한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을 구별할 수 있게 됩니다. 성숙한 투자자는 시장의 소음에 휘둘리지 않고 자신만의 기준으로 꾸준히 투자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시장의 효율성에 대한 논쟁은 학자들 사이에서 끊이지 않지만 실전 투자자에게는 그리 중요하지 않습니다. 시장이 완전히 효율적이든 그렇지 않든 좋은 기업을 적정 가격에 사서 오래 보유하는 전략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오히려 시장의 비효율성은 뛰어난 투자자들에게는 기회가 됩니다. 장래성 있는 기업을 평가하는 핵심 요소들을 마스터하면 투자 성공 확률을 크게 높일 수 있습니다. 첫째는 지속 가능한 경쟁 우위입니다. 경쟁사들이 쉽게 모방할 수 없는 독특한 강점을 가진 기업들을 찾아야 합니다. 이는 기술력일 수도 있고 브랜드 파워일 수도 있으며 유통망의 우위일 수도 있습니다. 둘째는 성장 가능성입니다. 현재가 아무리 좋아도 미래 성장 여력이 없다면 좋은 투자 대상이 아닙니다. 시장 자체가 성장하고 있는지, 그 기업이 시장 성장률보다 빠르게 성장할 수 있는지, 새로운 시장을 창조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지를 면밀히 검토해야 합니다. 셋째는 수익성의 질입니다. 단순히 매출이 늘어나는 것보다는 수익률이 개선되고 그 수익이 실제 현금으로 전환되는 능력이 더 중요합니다. 회계상 이익과 실제 현금 창출 능력 사이에는 큰 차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넷째는 경영진의 자본 배분 능력입니다. 기업이 벌어들인 돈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주주 가치 창출이 크게 달라집니다. 무분별한 확장보다는 수익성 높은 사업에 집중 투자하고 불필요한 사업은 과감히 정리할 수 있는 경영진을 가진 기업이 좋습니다. 다섯째는 재무 건전성입니다. 아무리 성장 가능성이 높아도 재무 구조가 불안정하면 위기 상황에서 살아남기 어렵습니다. 적정 수준의 부채 비율을 유지하고 충분한 현금을 보유하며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만들어내는 기업들이 장기 투자에 적합합니다. 이런 기준들을 모두 만족하는 기업을 찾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바로 여기에 보수적 투자의 핵심이 있습니다. 99개의 평범한 기업보다는 한 개의 완벽한 기업을 찾아서 집중 투자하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보수적 투자의 가장 큰 장점은 심리적 안정감입니다. 자신이 투자한 기업에 대한 확신이 있으면 주가가 일시적으로 하락해도 당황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오히려 추가 매수의 기회로 받아들일 수 있죠. 이런 심리적 여유가 있어야 진정한 장기 투자가 가능합니다. 또한 보수적 투자는 시간을 아군으로 만듭니다. 복리의 힘은 시간이 길어질수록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합니다. 연 15%의 수익률도 30년간 지속되면 원금의 66배가 됩니다. 이것이 바로 워렌 버핏이 세계 최고 부자가 될 수 있었던 비결입니다. 물론 보수적 투자가 쉬운 것은 아닙니다. 인내심이 필요하고 때로는 지루할 수도 있습니다. 주변에서 단기간에 큰 수익을 올렸다는 이야기를 들으면 흔들릴 수도 있죠. 하지만 이런 유혹을 뿌리치고 자신만의 길을 가는 것이 진정한 투자자의 자세입니다. 성공적인 보수적 투자를 위해서는 몇 가지 원칙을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첫째, 절대로 빌린 돈으로 투자하지 마세요. 여유 자금으로만 투자해야 심리적 압박 없이 장기 투자가 가능합니다. 둘째, 분산 투자보다는 집중 투자를 선택하세요. 정말 확신하는 5개 이하의 기업에 집중하는 것이 20개의 기업에 분산하는 것보다 훨씬 효과적입니다. 셋째, 정기적으로 기업을 모니터링하되 일일 주가 변동에는 신경 쓰지 마세요.
분기별 실적 발표와 연례 보고서를 통해 기업의 펀더멘털 변화를 추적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넷째, 매수 시점보다는 매수 대상이 더 중요합니다. 좋은 기업이라면 조금 비싸게 사도 시간이 해결해 줄 것입니다. 다섯째, 감정적 결정을 피하세요. 탐욕과 공포는 투자자의 가장 큰 적입니다. 시장이 과열되었을 때는 조금 더 신중해지고 시장이 침체되었을 때는 오히려 기회를 찾아보세요. 이런 역발상적 사고가 보수적 투자자의 수익률을 높여줍니다. 보수적 투자의 또 다른 핵심은 기업의 내재 가치를 정확히 평가하는 능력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재무제표를 읽을 수 있어야 하고 기업의 비즈니스 모델을 이해해야 하며 산업 트렌드를 파악할 수 있어야 합니다. 복잡해 보이지만 하나씩 차근차근 익혀가면 누구든 할 수 있습니다. 가치 평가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미래 현금 흐름을 예측하는 것입니다. 기업이 앞으로 얼마나 많은 현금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 그 현금 창출 능력이 얼마나 안정적인지를 평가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과거 데이터뿐만 아니라 기업의 전략, 시장 환경, 경쟁 상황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합니다. 또한 적정 매수 가격을 설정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아무리 좋은 기업이라도 너무 비싸게 사면 수익률이 낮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내재 가치 대비 할인된 가격에 매수할 수 있을 때까지 기다리는 인내심이 필요합니다. 이것이 바로 보수적 투자자가 가져야 할 핵심 덕목입니다. 보수적 투자 전략을 실행할 때는 포트폴리오 구성도 신중해야 합니다. 너무 많은 종목에 분산하면 관리가 어려워지고 너무 적은 종목에 집중하면 위험이 커집니다. 일반적으로 5개에서 10개 정도의 우량 기업에 집중하는 것이 적당합니다. 각 종목의 비중도 중요합니다. 가장 확신하는 기업에는 더 많은 비중을 할당하고 상대적으로 불확실성이 있는 기업에는 작은 비중을 할당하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하지만 한 종목이 전체 포트폴리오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Rebalancing도 보수적 투자자에게는 중요한 기술입니다. 어떤 기업의 주가가 크게 올라서 포트폴리오 비중이 과도해지면 일부를 매도하여 적정 비중을 유지해야 합니다. 반대로 좋은 기업의 주가가 떨어져서 비중이 줄어들면 추가 매수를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세금 효율성도 무시할 수 없는 요소입니다. 장기 보유를 통해 양도소득세를 최소화하고 배당 수익을 활용하여 현금 흐름을 만들어내는 것도 보수적 투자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세금을 절약한 만큼 더 많은 자금을 재투자할 수 있게 됩니다. 보수적 투자자는 또한 거시경제 상황을 이해해야 합니다. 금리 변화, 인플레이션, 경기 사이클 등이 주식 시장과 개별 기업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파악하면 더 나은 투자 타이밍을 잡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거시경제 예측에 너무 의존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기업의 펀더멘털이 더 중요합니다. 국제 분산 투자도 고려해 볼 만합니다. 한국 시장에만 집중하는 것보다는 글로벌 우량 기업들에도 투자하면 더 안정적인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수 있습니다. 특히 미국, 유럽, 일본 등 선진국의 대표 기업들은 한국 투자자들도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보수적 투자의 마지막 핵심은 평생 학습입니다. 시장은 계속 변화하고 새로운 산업이 등장하며 기존 산업도 진화합니다. 이런 변화에 적응하려면 끊임없이 공부하고 자신의 지식을 업데이트해야 합니다. 하지만 기본 원칙은 변하지 않습니다. 좋은 기업을 싸게 사서 오래 보유하는 것. 이것이 바로 필립 피셔가 평생에 걸쳐 증명한 투자의 왕도입니다. 결국 보수적 투자는 단순히 투자 전략을 넘어서 삶의 철학이기도 합니다. 단기적 유혹에 흔들리지 않고 장기적 목표를 향해 꾸준히 나아가는 자세, 완벽을 추구하되 완벽주의에 빠지지 않는 균형감, 그리고 시장보다는 자신의 판단을 믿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이런 투자 철학을 체화하면 단순히 돈을 벌어들이는 것을 넘어서 진정한 자유를 얻을 수 있습니다. 매일 주가를 확인하며 스트레스 받을 필요도 없고 시장의 등락에 일희일비할 필요도 없습니다. 대신 자신이 선택한 기업들이 꾸준히 성장해 나가는 모습을 지켜보며 복리의 마법을 직접 경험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도 전 세계 어디선가는 혁신적인 기업들이 탄생하고 있고 기존 기업들은 더 나은 제품과 서비스를 만들어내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런 기업들의 성장에 동참하는 것, 그것이 바로 보수적 투자의 진정한 의미입니다. 단순히 돈을 불리는 것이 아니라 인류의 진보와 발전에 함께하며 그 과실을 나누어 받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어떤 기업들이 필립 피셔의 기준을 만족하는 투자 대상일까요? 먼저 살펴봐야 할 것은 산업 자체의 특성입니다. 기술 발전의 혜택을 받으면서도 안정적인 수요를 가진 산업들이 유리합니다. 헬스케어, 필수 소비재, 인프라, 소프트웨어 등이 대표적인 예입니다. 헬스케어 산업은 인구 고령화와 의료, 기술 발전이라는 두 가지 메가트렌드의 수혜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혁신적인 신약을 개발하는 제약회사나 의료기기 회사들은 특허로 보호받는 독점적 지위를 누릴 수 있습니다. 한 번 개발된 의약품은 수십 년간 안정적인 현금을 창출해줍니다. 필수 소비재 기업들도 훌륭한 투자 대상입니다. 경기가 좋든 나쁘든 사람들이 반드시 소비해야 하는 제품들을 만드는 기업들은 매출의 예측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기에 브랜드 파워까지 갖춘 기업들은 가격 결정권을 가지고 있어서 인플레이션 상황에서도 수익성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소프트웨어 기업들은 특히 주목할 만합니다. 한 번 개발한 소프트웨어는 추가 비용 없이 무한대로 복사할 수 있기 때문에 규모가 커질수록 수익률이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합니다. 또한 고객들이 다른 소프트웨어로 바꾸는 것이 어려워서 높은 고객 충성도를 보여줍니다. 실제 기업 분석을 할 때는 정성적 요소와 정량적 요소를 균형 있게 봐야 합니다. 숫자로 나타나는 재무 지표들도 중요하지만 그 숫자 뒤에 숨어있는 스토리를 이해하는 것이 더욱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매출이 급증했다면 그 이유가 일회성인지 지속 가능한지를 파악해야 합니다. 고객 만족도와 직원 만족도는 재무제표에 나타나지 않지만 기업의 미래를 예측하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고객들이 진정으로 사랑하는 제품을 만드는 기업들은 가격 경쟁에 휘둘리지 않고 프리미엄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직원들이 자부심을 가지고 일하는 기업들은 생산성과 혁신 능력에서 경쟁사를 압도합니다. 기업의 성장 전략을 평가할 때는 유기적 성장과 인수를 통한 성장을 구별해서 봐야 합니다. 자체적인 역량으로 성장하는 기업들이 일반적으로 더 안정적이고 지속 가능한 성장을 보여줍니다. 인수를 통한 성장은 빠르게 규모를 키울 수 있지만 통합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경영진과의 커뮤니케이션 방식도 중요한 평가 요소입니다. 투명하고 솔직하게 주주들과 소통하는 경영진을 가진 기업들이 신뢰할 만합니다. 나쁜 뉴스도 숨기지 않고 공개하며 실적 예측을 보수적으로 제시하는 경영진들은 장기적으로 주주 가치를 극대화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위기 대응 능력도 보수적 투자자가 반드시 확인해야 할 요소입니다. 2008년 금융위기나 2020년 코로나19 팬데믹 같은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 어떻게 대응했는지를 보면 그 기업의 진짜 실력을 알 수 있습니다. 위기를 기회로 바꿀 수 있는 기업들은 앞으로도 어떤 어려움이 와도 극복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보수적 투자에서 타이밍은 매우 미묘한 예술입니다. 시장 타이밍을 맞추려고 하면 실패할 가능성이 높지만 그렇다고 타이밍을 완전히 무시할 수도 없습니다. 핵심은 개별 기업의 valuation 사이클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좋은 기업도 때로는 과대평가되고 때로는 과소평가됩니다. 과소평가 상황은 보통 일시적인 악재나 시장 전체의 침체 때문에 발생합니다. 이런 때가 바로 보수적 투자자에게는 황금 같은 기회입니다. 다른 투자자들이 공포에 빠져 매도할 때 냉정하게 기업의 펀더멘털을 분석하고 장기적 관점에서 매수 결정을 내릴 수 있어야 합니다. 반대로 과대평가 상황에서는 인내심이 필요합니다. 좋은 기업이라도 주가가 내재 가치를 크게 웃돌 때는 매수를 자제하고 기다리는 것이 현명합니다. 이때 많은 투자자들이 FOMO 때문에 잘못된 결정을 내리곤 합니다. 보수적 투자자의 현금 관리 전략도 매우 중요합니다. 항상 포트폴리오의 일정 비율을 현금으로 보유하여 기회가 왔을 때 즉시 투자할 수 있도록 준비해야 합니다. 현금은 수익을 내지 못하지만 기회비용을 지불하더라도 옵션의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배당 재투자 전략도 보수적 투자의 핵심 요소입니다. 배당금을 받아서 소비하는 것보다는 다시 투자하여 복리 효과를 극대화하는 것이 장기적으로 더 유리합니다. 특히 젊은 투자자들에게는 배당 재투자가 자산 증식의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세계적인 성공 투자자들의 공통점을 보면 모두 자신만의 투자 체크리스트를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감정적 결정을 방지하고 일관된 투자 기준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명확한 체크리스트가 필수적입니다. 매수 전에 반드시 확인해야 할 항목들을 정리하고 이를 철저히 지키는 습관을 만들어야 합니다. 기업 분석에서 놓치기 쉬운 부분은 산업 내 생태계에서의 위치입니다. 같은 산업 내에서도 어떤 기업은 생태계의 중심에 있고 어떤 기업은 주변부에 머물러 있습니다. 생태계의 중심에 있는 기업들은 다른 기업들의 성공에도 함께 혜택을 받을 수 있어서 더 안정적인 성장을 보여줍니다. 규제 환경의 변화도 면밀히 모니터링해야 할 요소입니다. 정부 정책이나 규제 변화는 때로는 기업에게 큰 기회가 되기도 하고 때로는 치명적인 위협이 되기도 합니다. 규제 변화에 유연하게 적응할 수 있는 기업들과 규제가 오히려 진입, 장벽 역할을 하는 기업들을 선호해야 합니다. ESG 요소들도 이제는 무시할 수 없는 투자 고려 사항이 되었습니다. 환경, 사회, 지배구조 측면에서 우수한 기업들이 장기적으로 더 나은 성과를 보여주는 경향이 있습니다. 특히 젊은 세대 소비자들과 기관 투자자들이 ESG를 중시하는 추세여서 이 부분에서 뒤처진 기업들은 점점 불리해질 수 있습니다. 기술 변화에 대한 적응력도 중요한 평가 포인트입니다. 디지털 전환, 인공지능, 자동화 등의 기술 변화가 각 산업에 미치는 영향을 이해하고 이런 변화를 기회로 활용할 수 있는 기업들을 찾아야 합니다. 기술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적극적으로 받아들이는 기업들이 미래의 승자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글로벌 공급망의 안정성도 현대적인 투자 분석에서 빼놓을 수 없는 요소입니다. 최근 몇 년간의 경험을 통해 공급망의 취약성이 기업 실적에 미치는 영향이 얼마나 큰지 확인되었습니다. 공급망을 다양화하고 핵심 부품의 자체 생산 능력을 갖추거나 대체 공급업체를 확보한 기업들이 더 안정적입니다. 보수적 투자자는 또한 거시경제 사이클과 기업의 관계를 이해해야 합니다. 경기 방어적인 기업들과 경기 민감한 기업들을 구별하고 각각의 특성에 맞는 투자 전략을 구사해야 합니다. 경기 방어적인 기업들은 안정성을 제공하고 경기 민감한 기업들은 경기 회복기에 큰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화폐 정책의 변화도 투자 결정에 영향을 미칩니다. 저금리 환경에서는 성장주가 유리하고 고금리 환경에서는 가치주가 상대적으로 유리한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진정으로 우수한 기업들은 어떤 금리 환경에서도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 국제적인 지정학적 리스크도 고려해야 할 요소입니다. 특정 지역에 너무 집중된 기업들보다는 글로벌하게 분산된 사업 포트폴리오를 가진 기업들이 더 안전합니다. 또한 정치적 변화나 무역 분쟁 등에 취약하지 않은 사업 모델을 가진 기업들을 선호해야 합니다. 투자 심리학도 보수적 투자에서 무시할 수 없는 영역입니다. 인간의 인지 편향들이 어떻게 투자 판단을 왜곡시키는지 이해하고 이를 극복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해야 합니다. 확증 편향, 손실 회피 편향, 군중 심리 등이 대표적인 함정들입니다. 확증 편향을 극복하려면 의도적으로 반대 의견을 찾아보는 습관을 길러야 합니다. 자신이 투자하고 싶은 기업에 대해 부정적인 분석도 적극적으로 찾아보고 그 논리가 타당한지 검토해 보세요. 이런 과정을 통해 더욱 객관적인 판단을 내릴 수 있습니다. 손실 회피 편향은 수익이 나는 주식은 너무 빨리 팔고 손실이 나는 주식은 너무 오래 보유하게 만듭니다. 보수적 투자자는 이와 정반대로 행동해야 합니다. 좋은 기업의 주식은 오래 보유하고 실수한 투자는 빠르게 정리하는 것이 올바른 접근법입니다. 포트폴리오 구성에서는 위험 분산의 진정한 의미를 이해해야 합니다. 단순히 여러 종목에 분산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다른 리스크 프로필을 가진 기업들에 분산해야 합니다. 같은 산업의 비슷한 기업 10개에 투자하는 것은 진정한 분산이 아닙니다. 시간 분산도 중요한 전략입니다. 한 번에 모든 자금을 투자하기보다는 일정 기간에 걸쳐 나누어 투자하면 평균 매수 단가를 낮출 수 있습니다. 특히 시장이 불안정한 시기에는 이런 전략이 더욱 효과적입니다. 정보 수집과 분석 능력을 기르는 것도 보수적 투자자의 필수 역량입니다. 기업 공시, 산업 보고서, 경쟁사 분석, 고객 리뷰 등 다양한 정보원을 활용하여 입체적인 분석을 해야 합니다. 하지만 정보의 바다에서 익사하지 않도록 정말 중요한 정보만 선별하는 능력도 필요합니다. 투자 일지를 작성하는 습관도 매우 유용합니다. 왜 그 기업에 투자했는지, 어떤 기대를 가지고 있었는지, 실제 결과는 어땠는지를 기록해두면 자신의 투자 패턴을 객관적으로 분석할 수 있습니다. 이런 자기 성찰을 통해 투자 실력이 지속적으로 향상됩니다. 마지막으로 보수적 투자는 인생의 다른 영역과도 조화를 이루어야 합니다. 투자 때문에 일상생활이 흔들리거나 가족 관계에 문제가 생긴다면 그것은 올바른 투자가 아닙니다. 투자는 더 나은 삶을 위한 수단이지 목적 그 자체가 아니라는 점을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진정한 보수적 투자자가 되려면 이 모든 요소들을 체계적으로 익히고 실전에 적용해야 합니다. 처음에는 어렵고 복잡해 보일 수 있지만 하나씩 차근차근 익혀가다 보면 어느새 투자 고수가 되어 있을 것입니다. 필립 피셔의 지혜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하여 여러분만의 투자 철학을 완성해 보세요.